네, 안녕하세요. 라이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영어 구동사는요, lay off입니다. Lay off. 자, lay off 첫 번째 뜻으로는 동사로 해고하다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물론 어떤 불경기 또는 여러 가지 뭐 어떤 재정적 어려움으로 인해서 일시 휴업을 시키다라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일시 뭐 해고시키다, 일시 휴업을 시키다라는 그런 뜻도 있고요. 해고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예문 보시면요. Ford laid off 10,000 workers during the last recession. 자, Ford. 자, 자동차 회사 포드를 말하는 거고요. lay의 과거 laid를 써서요. Laid off. 해고했었다. 포드는 해고했는데요. 10,000 workers. 10,000명의 노동자들 또는 10,000명의 직원들을 해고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뭐뭐 동안이라고 했을 때 during 또는 for가 있죠. 근데 for 다음에는 숫자가 오는 경우가 많고요. During 다음에는 어떤 명사가 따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during the last recession. Recession이라고 하면은 불경기, 침체기라는 그런 뜻이 있는데요. 따라서 여기서는 the last recession, 지난 불경기 동안에 포드는 10,000명의 직원들을 해고했었다라는 과거 시제의 문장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뜻으로는요. 동사로 무엇 무엇을 그만하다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문 보시면은 lay off bullying Jack, lay off bullying Jack. 자, 동사가 문장의 맨 앞에 오게 되면은 요청 또는 명령문이 되죠. 따라서 lay off가 동사기 때문에 이것도 명령 내지 요청문이 됩니다. 그래서 lay off 관둬라, 그만둬라. 뭐를 그만두나요? 자, bully, bully 하면은요, 누군가를 왕따시키다 또는 괴롭히다라는 동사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lay off ing 형태로 당연히 오겠죠. 왜냐하면은 lay off가 동사기 때문에 동사 다음에 또 동사 원형이 올 수가 없죠. 그래서 lay off bullying Jack, lay off bullying Jack 이라고 얘기를 하면 잭을 괴롭히는 거 그만해 라는 요청 또는 명령문이 되겠습니다. 네, 세 번째 뜻으로는요, 무엇 무엇을 그만 먹다 라는 그런 동사의 뜻이 있습니다. 자, 예문 보시면 I will lay off fatty foods for a while. I will lay off fatty foods for a while.
자, will이 들어갔으니까 미래 시제의 문장이죠. 뭐뭐 할 거야. 뭘 할 겁니까? 그만 먹을 거야. Fatty foods라고 하면은 지방이 많이 든 기름진 음식. 그쵸? 그런 음식들을 fatty foods라고 합니다. 그래서 I will lay off fatty foods. 나는 기름진 음식을 그만 먹을 거야. For a while 하면은 당분간 또는 한동안이라는 그런 뜻이 있죠. 그래서 I will lay off fatty food for a while 이라고 하면은 나는 한동안 기름진 음식을 그만 먹을 거야. 당분간 기름진 음식을 그만 먹을 거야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네, 네 번째 뜻으로는요. 불경기로 인한 해고 또는 감원이라는 명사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명사로 쓰일 경우에는요. 기존에 저희가 방금 전에 살펴봤던 lay off 동사의 뜻과 달리 명사로 쓰일 때는 붙여서 layoff를 붙여서 쓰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명사로 해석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문 보시면 The workforce is reduced due to the layoff. The workforce 하면은 인력이죠. 인력. Be reduced. 자, 비동사 플러스 pp 과거분사가 왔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수동태가 돼서 reduce는 줄이다, 감소시키다 이런 뜻이 있는데 be 과거분사가 돼서 수동태가 돼서 줄어들었다, 감소되어졌다라는 수동태가 되죠. 그래서 the workforce is reduced. 인력이 감소했다. 뭐 때문에요? 뭐뭐 때문에 라고 얘기할 때 due to라는 게 있습니다. Due to. Due to 다음에는 명사가 주로 많이 오고요. 그래서 due to the layoff라고 하면은 감원 때문에 또는 감원으로 인해 인력이 줄어 있는 상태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